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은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영적 세계의 법칙을 주관합니다. 하나님의 영은 물질 세계의 법칙도 주관합니다. 하늘과 땅이 주로부터 나타났고 말미암고 다시 주께로 돌아갑니다. 가장 높은 곳인 삼층천의 영으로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가장 낮은 곳인 세상의 바닷속까지도 아시고 감을 잡으십니다. 만물의 모든 때와 것과 곳에 대하여 감을 잡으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일반입니다. 공허와 혼돈과 어둠과 깊음이라는 흩어짐은 하나님이라는 한 점으로 모이고 완성되어질 수밖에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만물이 충만된 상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법칙을 만드시고 우주를 만드시고 교회를 만들어 예수 안에서 만물을 통일케 하신 이유는 하나님 당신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상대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뜻이 일치하기에 같은 믿음을 소유합니다. 함께 누리기에 같이 기뻐합니다. 사랑 안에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고 열매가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믿음은 영의식과 대상되는 말씀의 의식을 일치화시키는 것입니다. 사랑은 일체화된 상태를 말합니다. 소망은 열매로 가는 과정을 말하고 열매는 믿음과 사랑의 결과입니다. 그러기에 믿음, 사랑, 소망, 열매 모두 하나이고 그 량은 충만입니다. 사랑이시고 믿음의 주시고 소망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만물이 충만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의식 대상이 되어 우리의 영 속에 들어옵니다. 기도는 들어온 말씀의 상태를 유지시킵니다.
영적 존재는 영에 원하는 감을 인식시킬 때 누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귤이 먹고 싶다라는 감을 영에 심어주면 귤을 누리게 됩니다. 몸 안에 살고 있는 우리의 영에 이와 같은 감을 심으면 삶에 나타나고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나의 영과 말씀 감이 일치하기에 믿음입니다. 이때 땅을 치면 홍해가 갈라집니다. 안에서 만나기에 사랑입니다. 이때 안에 들어온 대상을 위해 죽을 수 있습니다. 누리기에 열매입니다. 이때 함께 기뻐합니다. 바울이 말한 믿음, 요한이 말한 사랑, 야고보가 말한 행함, 세 명이 바라보는 측면만 다를 뿐 모두 동일한 구원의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천국의 구조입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서로 개성을 가지면서 하나입니다. 삼위일체입니다. 마치 영의 말씀이 심겨지면 혼의 지정을 통해 반응하고 몸을 통해 현실화되는 것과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믿음은 나의 영의식과 말씀의식의 일체화, 사랑은 안에서 일체화된 상태, 열매는 믿음과 사랑의 결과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열매를 영원토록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